이런 상황에 문제가 등장하는 유일한 단원이 공간 벡터의 직선의 방정식인데 교육과정에서 빠졌네요. 안녕하세요, 지효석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따로 과목 분류는 하지 않았는데 굳이 과목 분류를 하자면 수학상이랑 수학이에 등장을 하는 가장 낮은 차수의 다항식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수학상의 항등식의 미정계수법을 공부하고 나면 고등수학에서 공부하는 다항식, 다항함수랑 관련된 모든 단원에서 이 미정계수랑 관련된 문제를 풀게 될 거예요. 대표적으로 수학이 과목이 다항함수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하는 과목이다 보니까 거의 모든 단원에 이 미정계수를 찾는 문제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문제를 풀다 보면 미정계수가 명확하게 주어져 있는 문제도 있지만 명확하게 주어져 있지 않은 문제들은 접근을 하기가 많이 힘들어요. 특히나 오늘 이야기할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을 구하시오 관련된 문제들은 해설을 봐도 이 다항식이 일 차식일 때, 이 차식일 때, 삼 차식일 때 계속적으로 가정을 하면서 풀이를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받아들이기가 많이 힘들다는 거죠. 해서 오늘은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키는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을 가정 없이 명확하게 푸는 방법을 이 조건의 개수와 미지수의 개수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항등식의 미정계수법은 주어진 미정계수의 개수만큼의 식이 필요한 연립방정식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 되죠. 미지수가 두 개일 때는 식을 두 개, 미지수가 세 개일 때는 식을 세 개를 찾아서 연립방정식을 풀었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근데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 문제는 반대로 조건이 주어진 상태에서 미지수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고, 가장 낮은 차수라는 표현 때문에 미지수를 어떻게 잡아야 되나 많이 혼란스러울 거예요. 이 부분을 먼저 해결을 하려면 일단 조건의 개수랑 미지수의 개수에 따라서 연립방정식의 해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알아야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미지수가 n개인 일 차 방정식의 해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정의를 좀 해봤어요. 일단 첫 번째로 식의 개수랑 미지수의 개수가 같은 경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연립방정식 단원에서 푸는 것들이 전부 다 미지수의 개수랑 식의 개수가 같은 상황일 거고, 이런 경우에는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항상 한 쌍의 해를 가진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을 거예요. 간단한 예로 미지수 두 개의 식도 두 개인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각각의 식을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생각했을 때 항상 두 직선은 한 점에서 만나는 방정식의 관점에서는 한 쌍의 해를 가지는 상황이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식이 하나 빠져버리게 되면 결국 식 하나를 만족시키는 x, y 순서쌍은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식의 개수가 미지수의 개수보다 적은 경우에는 항상 무수히 많은 해를 가지게 되고, 이런 경우에 우리가 수학상에서 부정방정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 부정방정식을 풀려면 결국 이 무수히 많은 해의 개수를 줄이기 위해서 문제에 자연수 정수 조건이라던가 아니면 실수 조건의 특수한 상황을 이용을 해서 해를 정하는 일들을 했었다는 거죠. 중요한 건 이 부정방정식도 해가 무수히 많다 뿐이지 해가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지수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많은 상황도 우리가 얼마든지 고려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마지막에 있는 식의 개수가 미지수의 개수보다 많은 경우예요. 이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아까 이야기했던 미지수의 개수가 두 개고 식의 개수가 두 개인 상황에 내가 x, y에 대한 식을 하나 더 추가한다고 생각을 하면 결국 세 직선이 전부 다 한 점에서 만나지 않는 이상 이 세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x, y 순서쌍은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 되겠죠. 이런 상황에 문제가 등장하는 유일한 단원이 공간 벡터의 직선의 방정식인데, 교육과정에서 빠진 내용이기 때문에 결국 고등수학에서 식의 개수가 미지수의 개수보다 많은 경우는 해도 존재하지 않는, 수학적으로는 큰 의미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의 문제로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연립방정식의 해가 존재하는 상황이 식의 개수가 미지수의 개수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점을 생각을 하면 왜 문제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이라고 물어보는지도 이해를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식의 개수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면 결국 미지수의 개수는 문제에 주어진 조건의 개수만큼 적어도 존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 가장 낮은 차수의 다항식이라는 거는 문제에 주어진 식의 개수랑 정확히 같은 개수의 미지수를 가지는 다항식일 때가 가장 낮은 차수의 다항식이 되겠죠. 문제에 주어진 조건이 두 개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식, 세 개면 이 차식, 네 개면 삼 차식 이런 식으로 미지수의 개수도 문제에 주어진 식의 개수만큼 동일하게 맞춰주면 될 거예요. 만약에 미지수의 개수를 식의 개수보다 많이 잡아서 차수가 높은 다항식을 찾는다고 해도 결국 해가 무수히 많은 상황일 거기 때문에 만족하는 다항식도 무수히 많다라는 결론이 나오겠죠. 결국 수학적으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항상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을 물어보는 문제밖에 없을 거예요. 이해됐죠? 이제 문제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을 구하시오 하는 문제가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문제에 주어진 조건이 몇 개인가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그 조건의 개수랑 같은 미지수의 개수를 가지는 다항식을 세팅을 해놓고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될 겁니다. 그럼 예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수학상에서는 항등식 단원에서 이런 문제를 볼 수 있겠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다항식 피엑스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을 구하랍니다. 그러면 여긴 가나 조건에서 우리가 조건을 몇 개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둘 다 다항식의 나눗셈하고 관련된 조건이기 때문에 일단 주어진 조건들을 항등식으로 먼저 정리를 해보면 피엑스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누었을 때 몫에는 관심이 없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십, 마찬가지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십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있는 두 식은 둘 다 인수분해가 가능한 식이고 x제곱 마이너스 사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합차 공식으로 얘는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이면, 자, 일단 여기에서는 인수는 네 개지만 x 플러스 이가 중복이기 때문에 x를 세 개를 집어넣을 수 있겠구나를 생각을 하면, 자, p에다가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을 때는 날아가고 팔이라는 조건이, 그리고 이를 집어넣었을 때는 날아가고 십이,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마이너스 이는 중복이니까 x자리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십일이 되겠구나 하는 조건 세 개를 얻어줄 수가 있을 거고요. 조건 나는 px를 다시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십오다 라는 조건을 이용을 하면은 결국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십오겠구나, 조건이 총 네 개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조건이 네 개면 우리는 이제 고민하지 말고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은 미지수가 네 개인 결국 삼 차식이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줄 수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이 삼 차식인 피엑스를 미지수 네 개짜리 연립방정식의 관점에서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건 가에 나머지가 동일하다라는 성질을 이용을 해서 요 x 플러스 십을 좌변으로 넘겼을 때 지금 x제곱 마이너스 사랑 요 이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상황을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결국 내가 피엑스에 x 플러스 십을 좌변으로 넘겨서 이렇게 뺐다고 생각을 하면 요 식은 요걸로도 나눠 떨어지고 요걸로도 나눠 떨어지는, 결국 여기 있는 인수들을 전부 다 가지고 있는 요런 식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줄 수도 있을 건데, 어? 우리가 방금 피엑스는 삼 차식이 가장 낮은 차수라 그랬고 이미 인수를 세 개 가진 삼 차식이 돼버렸기 때문에 결국 여기에서 나는 최고차항의 계수 a만 결정을 해주면 되는 상황으로 생각을 해도 될 거예요. 최고차항의 계수 a는 마지막 조건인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십오가 된다. 요것만 이용을 해줘도 되겠죠. 결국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는 상황만 생각을 해보면 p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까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니까 결국 육 에이가 얘는 십오라 그랬으니까 십오 마이너스 구 하면 육인 상황, 결국 a는 일이다 라고 최고차항의 계수까지 결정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가장 낮은 차수 피엑스는 a는 일이니까 요 식에다가 그대로 우리가 넘겼던 x 플러스 십만 다시 넘겨주면 되겠죠. 결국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십을 더한 요런 삼 차식이겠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을 거고, 문제의 상황을 보고 전개는 필요하면 해주면 되겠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나요? 자, 이 문제의 풀이가 간단할 수 있었던 거는 이미 우리가 조건이 네 개인 경우에 얘가 가장 낮은 차수가 되려면 삼 차식이 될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요 차수에 대한 확신이 없었으면 이제 이 피엑스가 몇 차식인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과정까지 우리가 풀이해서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비슷한 느낌으로 수학 이에 있는 문제도 한번 볼게요. 수학 이에서는 함수의 극한 단원에서 다항식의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문제가 등장을 할 텐데, 주어진 두 극한을 만족시키는 이번에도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구하는 문제예요. 두 극한 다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질 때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영분의 영꼴 극한을 이용한 미정계수의 결정이라고 보면 되겠죠. 영분의 영꼴 극한을 이용한 미정계수의 결정에서 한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는 건, 항상 주어진 영분의 영꼴 극한을 활용을 하게 되면 각각의 극한에서 조건이 두 개씩이 나올 것이다 라는 사실을 좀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요것만 봐도 조건이 네 개이기 때문에 주어진 에프엑스는 차수가 가장 낮으려면 삼 차식이 돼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을 건데, 일단 그 전에 각각의 극한에서 어떤 조건이 나오는가를 먼저 좀 체크를 좀 해볼게요. 일단 분모가 영인 상황에 수렴을 하려면 분자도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영이 돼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 일단 첫 번째로 에프 일은 영이다. 어? 대입했을 때 영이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결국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 상황이겠구나를 생각을 하면, 자, 여기 있는 극한에다가 내가 에프엑스를 집어넣었을 때, 자, 몫이 아직 얼마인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엑스 마이너스 일은 약분이 될 거기 때문에 결국 큐엑스 나머지 부분에다가 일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육이다 하는 조건 두 개가 나올 거라는 거죠. 마찬가지 x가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지는 극한에서도 분모가 영인데 이로 수렴을 하고 있는 상황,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도 영인 상황일 거고, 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영인 상황이면 에프엑스는 다시 x 플러스 일도 인수로 가질 것이다. 그러면 자, 목 부분이 무엇인지는 몰라도 요 극한에다가 요 에프엑스를 집어넣었을 때 x 플러스 일이 약분이 되고 나면 결국 남은 q prime 부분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가 되겠구나. 항상 영분의 영꼴 극한은 조건이 두 개씩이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만약에 미분계수를 배운 학생들이면 요 두 번째 조건은 몫의 관점이 아니라 그냥 미분계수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도 되겠죠. 결국 영분의 영꼴 극한은 미분계수로 고치게 되면 얘는 f prime 일이라고 생각을 해줄 수도 있을 거고, 바로 에프 프라임 일이 마이너스 육이다. 얘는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이다 하는 식으로 조건을 어떻게든 각각의 극한에서 두 개씩을 뽑을 수 있는 상황이겠구나를 기억을 일단 해줬으면 좋겠고요. 결과적으로 조건이 네 개이기 때문에 차수가 가장 낮은 다항식이 되려면 미지수를 네 개를 포함하라는 삼 차 함수겠구나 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삼 차 다항식을 미지수 네 개짜리 연립방정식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도 되겠지만 이 에프엑스가 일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다 라는 사실을 이용을 하면은 일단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x 플러스 일을 기본적으로 인수를 가지고 있는 삼 차식의 관점에서 나는 나머지 일 차식 인수만 결정을 해주는 상황으로 생각을 해도 될 거예요. 그러면 일 차식의 미정계수 두 개만 찾아주면 되겠죠. 첫 번째 극한에다가 요 에프엑스를 집어넣으면 결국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약분이 되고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x 플러스 일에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극한값이 이 곱하기 a 플러스 b니까 요게 마이너스 육이다 라고 하면은 결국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인 상황. 자, 마찬가지 에프엑스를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지는 극한에다 집어넣으면 이번엔 x 플러스 일이 약분이 될 거고 x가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지는 x 마이너스 일에 에이엑스 플러스 b 해서 마이너스 이가 곱해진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이다. 결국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다. 요 두 연립방정식만 풀어주면 될 거예요. 결국 a는 마이너스 일에 b는 마이너스 이 해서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나머지 목 부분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인 삼 차식이다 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겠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나요? 결국 요 문제에서도 조건이 네 개면 가장 낮은 차수의 다항식은 삼 차식이다 라는 확신만 가지고 있으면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가에 대한 고민 없이 바로 문제를 풀어줄 수 있을 거예요. 수학 이에서는 함수의 극한 단원 말고도 미분 단원이랑 적분 단원에서도 비슷한 느낌의 문제를 얼마든지 낼 수가 있고, 실제로 선생님이 교재 이 페이지에다가 미분 단원에 등장하는 낮은 차수 다항식 찾는 문제도 넣어놨으니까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 연습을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오늘은 낮은 차수 다항식을 찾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결국 다항식의 미정계수 문제는 연립방정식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꼭 명심을 하면서 앞으로는 차수를 바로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오늘 강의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던가 낮은 차수 다항식 찾는 문제 중에 잘 안 풀리는 문제가 있으면 얼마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선생님 강의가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우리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